아이터맨이다. 론 해야지.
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레이지.
개꿀픽.
레이지. 레이지.
와우.
레이지.
아, 궁 개잘 들어가. 뭐지, 오늘 론?
개 잘 들어가, 뭐야, 이거. 와우.
미쳤다.
와우. 와우, 내가 다 처먹어.
얘들아, 기권해줘.
다 빠지고.
드디어 정의가 론으로 캐리할 수 있는 날이 온 건가?
레아림? 루드빅 안 보여. 들어와.
가는 중.
괜찮아. 우리 까마귀 존나.
개
까마귀 존나 세다.
내가 사냥당한 건.
<laughs> 루드빅, 내가 사냥당한 건가?
어.
<laughs>
트루퍼 돈다.
내가 루이스 살렸다.
저기야.
에이, 나도 안 돼. 어, 뭐야?
안 죽었어.
어, 뭐야? <laughs>
끝일 거야.
뭐야? <laughs>
이건 입어야 하는.
선물을 받아주지.
<laughs> 혼자서 하트하트하트야, 왜 쟤는?
쿰척쿰척 욕했나 봐.
쿰척쿰척.
당할 뻔했고.
<laughs> 세상에. 아, 뭐야, 이쪽에 세 명이야.
뭐야, 얘는?
니네 한타 할 거야? 그래, 한타 하자.
기회를 주지. 네 운명은 정해졌어.
나이스. 빠져야 되는데.
애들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
아, 아깝다.
어.
아, 와. 염병.
침묵의 시간! 사일런트 나이트!
잡아드려야지.
아, 평타, 평타.
저거
아, 걔 고수처럼 했는데.
자,
이게 잡을 수 없었는데, 저기 계속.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, 정말. 진짜 정술이었는데.
지뢰랑 지네들 다 맞아주네.
가기 안 좋아서.
이것도 맞아줘라. 자비롭게. 어.
개싸움이다, 이것들아.
조심히도 키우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 나도 때린다.
시원해.
어, 뭐야.
야,
홍치야, 튀어.
<laughs>
아, 정남아, 제발, 나 이어폰 좀, 나 냅둬, 저리 가. 아씨. 왜 여기다 발을 집어넣어.
뭐, 잘 싸웠어.
헬라 와서. <laughs>
아, 아파. 안 뒤지네.
죽질 않네. 이러다 나도 오버패 되겠어.
나이스.
어,
화났어. 나 화났어.
연패한 제레온이라고. 제레온 안에서 연패한 제레온 겸.
<laughs> 딜 되니까 방탄다. 도와주러 오란 말임.
그랬어. <laughs>
이럴 시간이다.
어, 나이스. 아, 아.
형제로 받아주지.
따봉 좋네.